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상주 소식을 전달하는 상주뉴스입니다. 상주시 상하수도 사업소는 오는 12월부터 내년 3월 중순 해빙기까지 상주시 공동우물 3개소, 남산공원 주차장과 만산주차장, 300 테마공원의 공동우물에 대한 이용을 중단합니다. 이번 공동우물 이용 중지는 시민들의 불편이 예상되지만 동절기 기온 저하로 인한 시설물과 소독 살균 장치의 동파 방지, 미끄러짐 사고 등의 위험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조치며 내년 해빙기에 신속히 시설물 정비를 실시해 다시 개방할 예정입니다. 상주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의 우수한 농업을 활성화하고 먹거리 선순환 체계 구축을 목표로 추진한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이 성과 공유회를 개최하면서 지난 5년간의 운영 성과를 나누고 지역 먹거리 산업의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지난 5년간 주요 사업으로는 한솥밥 먹거리 사업으로 14개 단체에서 154회에 걸쳐 2,644명의 시민을 대상으로 먹거리 교육을 진행했고, 액션그룹 지원 사업으로는 중소농 공동체, 푸른채소 공동체, 창업화 사업을 통해 자생조직을 육성했으며 각종 포럼과 워크샵, 모두의 장터 등의 사업을 활발하게 추진했습니다. 김영희 추진단장은 이번 사업은 상주시민 여러분과 함께 이뤄낸 값진 결과라며 상주 이음이라는 이름으로 상주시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새로운 가능성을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진실과 질서, 화합의 3대 이념 실천을 통해 올바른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상주시 협의회는 2024 바르게 살기 운동 회원 어울 한마당 행사를 개최해 한 해를 돌아보며 화합의 정을 나눴습니다. 강영석 상주시장을 비롯한 여러 내빈과 관내 24개 읍면동 위원회 회원 등 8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행사는 활발한 활동으로 모범이 된 회원에 대한 표창패 수여 등 회원들의 화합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민병규 상주시 협의회장은 한 해 동안 바르게 살기 운동 활성화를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은 회원들의 노고를 격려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 무척 기쁘다며 2025년도에도 진실, 질서, 화합의 바르게 살기 운동 3대 이념을 토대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시각장애인의 안전과 복지 증진을 위해 지역 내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단법인 경북시각장애인연합회 상주지회는 2024년 시각장애인연합회 상주지회 송년회를 개최해 저물어가는 한 해를 되돌아보며 화합의 정을 나눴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영석 상주시장과 안경숙 상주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여러 내빈과 장애인 가족, 후원자, 자원봉사자 등 시민 100여 명이 참석해 따뜻한 정을 나눴습니다. 김영현 자원봉사자와 곽일영 모범회원 등 우수회원 및 우수활동지원사들에게 표창패를 수여하고 한울회 류용훈 회장은 100만 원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김장환 상주지회장은 우리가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인 2024년에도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님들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함께해 주실 것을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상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2024년도 은인들과 함께하는 감사의 날을 개최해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기념식과 다양한 공연 영상이 함께하는 이날 행사는 천주교 안동교구장 권혁주 주교님의 격려사를 시작으로 자원봉사자와 후원자, 은인들의 노력을 통해 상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지역 장애인과 함께할 수 있었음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동명 사도요한 관장 신부는 자원봉사자와 후원자 그리고 은인들의 사랑에 힘입어 2025년 새해에도 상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지역민과 더불어 힘차게 활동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지역 아동들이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도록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경북지역본부와 상주후원회는 2024년 초록우산 상주 산타 원정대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상주교육지원청에서 진행된 이날 행사에는 상주 지역 아동들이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도록 700만 원 상당의 크리스마스 선물 100세트를 전달했습니다. 2013년 12월에 창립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상주후원회는 지역 아동은 상주 시민이 돕자는 취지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지역 아동을 위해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상주후원회 손경화 회장은 상주 후원자의 도움으로 상주 후원회가 지속적으로 아동을 위한 활동을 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마음을 다해 아동을 위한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뜻을 밝혔습니다. 평생교육의 요람으로 어르신들에게 지혜와 배움의 기회를 지원한 제36기 대한노인회 상주시지회 부설 노인대학이 졸업식을 열었습니다. 대한노인회 상주시지회 부설 노인대학은 올해 4월 4일 입학식을 시작으로 수강생 173명이 참여해 교양과 문화, 건강관리 등 노후 생활에 꼭 필요한 강의를 수강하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으며 이중 교육과정을 이수한 143명이 제36기 대한노인회 상주시지회 부설 노인대학의 영광스러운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윤문화 대한노인회 상주시 지회장은 초고령화 사회가 되어가면서 노년기의 역량 강화와 건강한 노화에 대한 관심이 점차 많아지고 있다며 앞으로도 노인대학을 통해 다양한 사회 참여 활동과 배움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정기룡 장군의 탄신 450주년을 맞아 정기룡 장군과 상주에 대한 제19회 상주 역사문화 학술발표회가 개최됐습니다. 충의공 정기룡 장군과 상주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학술 발표회는 정기룡 장군의 애국 애민 정신을 기리고 상주의 역사문화를 재조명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김홍배 상주문화원장의 임진왜란과 상주 그리고 충의공 정기룡 장군을 주제로 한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충의공 정기룡 장군 기념사업회 정문기 회장의 충의공 정기룡 장군의 생애와 활동 등 다양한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김홍배 문화원장은 이번 학술 발표회를 통해 정기룡 장군의 뛰어난 리더십과 업적을 재조명하는 시간이 되고 상주의 역사 문화를 전국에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상주시의회는 제230회 상주시의회 제2차 정례회를 개회하고 12월 16일까지 20일간의 일정으로 2025년도 예산안 등의 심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2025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 2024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 조례안 및 일반안건 등의 심사를 진행합니다. 상주시의 2025년도 예산 편성 규모는 일반 회계 및 특별회계 예산안이 1조 2,200억 원으로 2024년도 본예산 1조 1,750억 원보다 450억 원 증가한 규모며 제2차 본회의에서 해당 상임위원회별로 심사 보고된 조례안 및 일반 안건과 같이 최종 의결할 예정입니다. 상주시의회는 제2차 본회의 후에 12일부터 13일까지 2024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의를 거쳐 12월 16일 제3차 본회의에서 안건을 모두 처리하고 2024년도 상주시의회 폐회식을 끝으로 모든 의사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상주시 남원동에서는 남원동 도심 발전을 위해 남원동 11개 단체 회장단의 주최로 우리가 뽑은 시의원과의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남원동 발전을 위해서 바쁜 시간에도 이렇게
이날 간담회에서는 강영모 시의원과 남원동 11개 단체 및 남원동민 등 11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간혁신구역
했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은 2 내지 3.
그래서 이전하고 공간혁신 선도 사업이 같이 되어 있는데 공간 우리 주민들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도사업 및 상주시 신청사 건립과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등 남원동 도심 발전을 위해 열띤 대화의 장을 열었습니다.
오늘 한 번 더 마련해서 앞으로 우리가 있는 그대로.
최인득 노인회 남원동 분회장은 요즘 시민 모두 어려운 시기에 유권자의 뜻을 겸허히 수용하고 정책을 펼쳐달라는 뜻에서 본 간담회를 개최했다며 시의원들께서는 이러한 동민들의 염원을 담아 도심 발전을 위해 신청사 건립과 공간혁신구역 선도 사업을 조속히 진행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근데 오늘 모 의원님께서 그 법제처에서 질의받은 거하고 하는 이유가 아직까지는 밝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걸 봐서 여기 오신 어른님들.
이상으로 상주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